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 편입니다. 시편 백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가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 오늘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평안하고 기쁨이 가득한 행복한 교회, 하나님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겨가는 우리의 삶도 그와 같은 기쁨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원하여 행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자원봉사의 힘이 대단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원하여 하는 일들이죠. 자원하여 한다고 해서 수고가 없는가? 아닙니다. 많은 수고도 있고 또 어, 힘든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들을 자원하여 스스로 감당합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그렇게 자원하여 봉사하는 그들의 삶은 행복하고 기쁘다라는 거죠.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그 일들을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보면 언제나 얼굴이 밝습니다. 얼마나 언제나 얼굴이 좋아 보입니다. 밝은 모습으로 섬겨주고 그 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 베다니에 삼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가 있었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예수님께서 늘 그 집을 들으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 집에 가십니다. 그러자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하여 음식을 준비하는 일로 매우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러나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앉아서 있습니다. 준비하던 마르다가 예수님을 향하여 그야말로 예수님, 나는 이렇게 힘들고 바쁘고 정신이 없는데 어찌하여 마리아는 그 앞에 있습니까? 마리아를, 마리아에게 얘기해서 좀 언니를 도와달라 말 좀 하소서라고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염려하고 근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죠. 왜냐하면 나는 너무나 바쁜데 왜 동생은 그 앞에만 앉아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합니다. 많은 일로 근심하나, 근심하고 염려하나 몇 가지만 아니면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다 하고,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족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각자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달란트가 다를 수 있습니다. 마르다는 섬겨주고 또 공개하고 봉사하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었고, 마리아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함께하는 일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그가 감사함으로 또 그에게 주신 그 재능을 따라서 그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려 하다가 오히려 그 마음이 흩어집니다. 염려하고 불안하고 불평하고 하느라고 그 마음이 사라지고 말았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르다야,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아라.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 그냥 그렇게 해라. 왜 그럴까요? 자원하는 사람들이 그 자원해서 하는 일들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염려, 근심으로 한다고 하면 안 하면 될 것입니다. 그만두면 되는 일이죠. 그 일을 굳이 하면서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할 일이 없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섬겨가는 삶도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겨가는 삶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기쁨이 없다면, 그 기쁨이 사라지고 만다면 우리 안에 예수 믿음의 기쁨이 어떻게 가득하겠는가? 시편 백 편 이 절 오늘 본문을 보시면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면서라고 얘기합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첫 번째는 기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위하여 행하는 모든 것들은 기쁨으로 하는 일이죠.
그 기쁨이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의 가장 정점을 구원의 기쁨으로 표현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말할 수 없는 기쁨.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물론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맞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만, 그러나 나아갈 때 이제 큰일 났다. 하나님 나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나님께서 내게 벌하실 거야. 무서움과 두려움과 공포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나님을 만날 것에 대한 기쁨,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기쁨, 위로하고 축복하실 것에 대한 기쁨, 구원의 기쁨, 이런 모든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 두렵고 떨림 그리고 무서움, 공포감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겨야 합니다. 기쁨으로. 기쁨이 사라지지 않도록 삶을 통하여 이 기쁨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늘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야 비로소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송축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기쁨이 샘솟듯 솟아나면 그 기쁨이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그 기쁨이 어떻게 드러나겠습니까? 주체할 수 없는 그 기쁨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려지는 우리의 삶도 있지 않겠습니까? 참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 우리는 새벽 시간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이었지만, 오늘 여전도회에서 이렇게 또 예배 전 찬양을 함께 드릴 수 있도록 섬겨주고 수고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이 새벽 시간을 깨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가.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기쁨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기쁨이 사라지지 않도록 우리 가운데 기쁨의 근원이 되시고 그 기쁨이 샘솟듯 우리 안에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계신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은 무엇일까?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기뻐하실 때 어느 때 기뻐하시는가, 예수님이 어느 때 우리 가운데 기뻐하심의 모습을 보여주시는가. 예수님의 기쁨은 한 비유를 통하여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비유를 합니다. 목자가 양 백 마리 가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그 잃은 양을 찾으러 다니지 않겠느냐. 온 산을 헤매고 밤이 새도록 찾다가 찾으면 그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사람들을 부르고 내가 잃은 양을 찾았으니 와서 함께 기뻐하자고 잔치를 벌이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비유를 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가 어찌 양의 비유이겠습니까? 잃어버린 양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사람이 돌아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바로 이 기쁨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은 이미 의인 아흔아홉은 이미 하나님 편에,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돌아온 그 한 사람을 인하여 하나님이 이처럼 기뻐하신다. 또 하나님의 기쁨은 성도들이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기쁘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사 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보다, 그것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된다라는 것이죠. 나 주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가지고 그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그대로 하나님은 또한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쁨이 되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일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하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는 일이죠.
주의 사랑으로 또한 주의 이름으로 섬겨주고 돌아볼 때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하다. 아무 일에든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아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소자 한 그릇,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이 이처럼 기뻐하신다 하는 거예요. 이 기쁨의 근원은 우리에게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비롯되고 있다. 신앙생활 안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끝까지 이 기쁨을 인하여 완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삶의 기쁨이 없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신앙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예수 안에서 주시고 있는 것이죠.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보여준 그 생명의 길, 우리가 구원의 길을 따라서 예수를 의지하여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길 앞, 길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면 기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이 그 안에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기쁨이 빼앗기지 않기를 주께서는 원하십니다. 빼앗기지 말아라. 그러면 이 기쁨을 빼앗아가는 이가 누구일까요? 우리 가운데 이 기쁨이 있어야 하지만 이 기쁨을 붙잡고 나아갈 수가 있는데 이 기쁨을 빼앗아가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근심, 염려, 걱정이 이 기쁨을 사라지게 합니다. 우리 죄가 이 기쁨을 멈추게 합니다. 우리 안일함이 이 기쁨들을 주저앉히고 맙니다. 그래서 빼앗기지 말아라. 주께서 주시는 이 기쁨을 붙잡고 그 기쁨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요한복음 십육 장 지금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는 너희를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근심, 염려, 걱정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근심은 우리 안에 예수 믿음의 충만한 기쁨을 사라지게 합니다. 아니, 빼앗아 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주님은 빼앗기지 말아라. 이 기쁨을 빼앗을 수 없다. 왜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우리가 이 새벽에 우리 안에 평안함이 있고 그 평안함의 근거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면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생명수처럼 솟아나는 샘물처럼 이 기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기쁨이 솟아나도록 빼앗기지 않고 끊임없이 기쁨이 계속해서 충만하도록 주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내어주심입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신 것은 우리 안에 이 기쁨이 빼앗기지 않고 충만하도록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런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앉으셨느니라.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이 기쁨을, 영원한 기쁨을 샘솟듯 주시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도 개의치 하지 아니하셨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예수 믿는 기쁨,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기쁨이 얼마나 큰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얼마나 소중한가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예수를 억지로 섬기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말할 수 없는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섬겨가는 삶입니다. 다른 삶과 견주어 비교할 일이 아니고 내게 주신 그 은혜 앞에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신앙과 믿음의 본질은 변함없습니다. 언제나 달라질지 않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시대가 바뀌어도, 환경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하는 것이죠. 그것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붙잡고 우리 안에 주신 그 기쁨을 표현하고, 누군가는 그 기쁨 때문에 한없이 수고하고 또 섬겨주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하나님 교회를 세워가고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쁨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 힘들고 어려우면 지치고 쓰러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를 섬겨가는 삶의 수고와 봉사와 섬김은, 이것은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를 따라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의 표현을 하는 것이니 불평하고 원망할 일이 전혀 없죠. 오히려 감사가 또 기쁨이 말씀한 그대로 샘솟듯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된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예수 믿음 기쁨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기쁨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여기서 비롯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삼 절을 더 보시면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예수 믿는 기쁨 안에 거하며 섬겨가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모르면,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시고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그의 기르신 양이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창조하신 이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만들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지명하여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넌 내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싸워주시고 또한 치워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나가는 길에 이 기쁨이 소멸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신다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는 이 구원함의 기쁨, 아니 하나님을 섬겨가는 기쁨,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한 해가 정말로 예수 믿음 안에 평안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도 행복하고 우리의 삶에도 예수 믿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고 보여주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기쁨과 평안함이 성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또한 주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행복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삶에 기쁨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 삶으로 섬겨가게 하시고 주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평안함과 구원의 기쁨을 소멸치 않게 하시고 우리 안에 솟아나는 이 샘물처럼 충만함이, 기쁨이, 평안함이 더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돌아보시고 마음의 소원을 담아 주 앞에 드리는 모든 예물과 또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 행하는 모든 일터가, 또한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앞길 가운데 평안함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홀로 두지 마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와 동행하여 주사 어디에서든지 이 평안함과 기쁨이 계속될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을 열어가며 하나님 기도한 이 시간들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우리의 삶으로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한 날 동안도, 아니 한 해 동안도 하나님의 손 꼭 붙잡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우리 임마누엘교회 시월, 십일월, 십이월 한 해를 마감하고 또 새로운 새해를 준비하는 그런 달도 날들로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와 민족을 평안함으로 안정함으로 또한 세우신 교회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붙들어 달라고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혹시 안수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앞자리로 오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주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오니 주여 이 시간도 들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백성들의 간절한 간구를 기억하여 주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상달되게 하시고 응답